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나이키 에어포스1 로우 뱀피3입니다. 2001년에 일본에서 처음 발매된 제품이고 20년 만에 레트로가 되었습니다. 이 제품에 추억 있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제품 나올 때 상당히 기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이런 제품이 있다 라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뱀피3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좋아, 좋아. 먼저 박스는 요겁니다. 에어포스1 B라고 적혀 있네요. 오케이. 자, 제품을 보겠습니다. 기존 포스와 디자인에서 차이점은 없고 지금 여기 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3M 스카치 소재입니다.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뱀피3 포스의 어떤 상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스카치의 강도가 진짜 세요. 운동화에 사용된 스카치 강도 중에 아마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우시의 뱀피가 특징인데 이 형태만 흉내를 내놨다. 만져보면은 전혀 그 질감이, 뱀피 특유의 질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검정색 부분은 쭈구리 가죽입니다. 상당히 얇아요. 그래서 아마 신었을 때 착화감 면에서는 기존 포스보다 좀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자, 그리고 뒤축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만 힐 탭의 이 자수 색깔이 남색, 네이비, 진한 네이비 톤이다. 그리고 안감 소재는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가 들어갔어요. 만졌을 때 볼륨감이 좀 있습니다. 일반적인 포스보다 아주 약간의 볼륨감이 특히 뒷부분, 힐 안쪽, 힐 쪽에 이 안감 소재가 상당히 볼륨감이 느껴져요. 그 정도가 좀 특징이다. 검정색, 기존 포스의 outsole이죠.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검정색과 회색이 조합이 됐고요. 이 회색 부분은 완전 풀 스카치, 3M 스카치 소재, 그리고 swoosh는 뱀피, 검정색은 아주 얇은 쭈구리 가죽. 이번 제품도 퀄리티가 너무 아쉬워요. 진짜 이 접합부에 막 본드 자국, 뭐 재봉, 전반적인 퀄리티가 너무 아쉽습니다. 가죽 우글우글 거리고요. 마감부에 이 진짜 최악입니다, 진짜. <laughs> 근데 뭐 이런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애초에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번 뱀피3도 퀄리티가 아쉽지만 어찌됐건 OG의 감성을 살려서 20년 만에 출시해줬다는 게 어딥니까? 그걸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자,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자, 뱀피포스 뱀피3 신었습니다. 발을 넣자마자 느껴지는 게 타이트합니다. 이거 제가 뱀피포스 사기 전에 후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다 후기 하나같이 하는 말이 사이즈가 타이트하다, 기존 포스 신는 거 똑같이 갔다가 실패했다 라는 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맞습니다. 진짜 타이트해요. 오, 제가 이전에 제 유튜브 리뷰했던 커피포스 동일한 사이즈로 지금 신었거든요. 커피포스랑. 근데 커피포스는 살짝 여유가 있었는데 지금 뱀피포스는 전체적으로 타이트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기 toe box 부분도 좀 얄쌍한 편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입구 부분에 이 볼륨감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전체적으로 발을 잡아준 느낌이 좀 타이트하다. 그래서 뱀피포스는 사이즈 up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기존의 포스와 동일하게 가시면은 아마 사이즈 실패할 확률이 높을 거예요. 아무튼 그리고 이제 컬러가 이런 이제 무난한 회색하고 검정색 그리고 흰색이 섞인 무난한 컬러라 그런지 몰라도 뭐 코디하는 데는 딱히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슬랙스를 입고 왔는데 잘 어울리죠? 무난하게 잘 어울리고, 오늘 전체적인 이제 코디도 좀 댄디하게 매치를 했는데 뭐 전혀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립니다. 그쵸? 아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발가락 쪽은 좀 부드럽다. 다만 사이즈는 타이트하다. 아, 근데 진짜 이쁘네. 그쵸? 이쁘죠? 뱀피 스우시하고 어떤 컬러 조합 등등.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제가 댄디하게 매치를 했는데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빛에 따라서 느낌도 완전히 다르다. 좋다. 타이트하지만 편하다는 게 이게 참 특이하네요, 느낌이. 사이즈는 타이트하지만 전체적인 착화감은 포스치고는 좀 부드럽고 편한 느낌이다. 그게 뱀피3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뱀피3 강추드려요. 에어포스1 뱀피3 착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나이키 에어포스1 로우 뱀피3에 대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렸고 또 신었을 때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현재 시세가 한 20만원대 초반, 10만원대 후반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로 안 비쌉니다. 이 제품의 명성에 비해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시세는 괜찮다. 3M 소재의 바디의 스카치가 와, 이거 하나로 다 설명이 된 것 같아요. 자, 뭐 작년부터 포스의 인기가 계속되고 있죠. 물론 덩크만큼은 아니지만 저같이 추억이 있는 사람이든 아니면 이 제품을 처음 보신 분들이든 상관없이 무난하게 잘 매치해서 신을 수 있는 이 뱀피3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비진스였고요. 이제 봄이네요. 안녕. 이쁘다. 전체적으로 되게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색이 엄청 알록달록거려요, 형 카메라로.
장난 아니지.
<laughs> 본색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laughs> 장난 아니랄까 이게. 진짜 장난 아니야 이게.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